쟤는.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어디가? 리사야, 어디가?
리사야, 정신 차려.
왜 내 구역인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공칠이공육 뭐예요?
공칠이공이요?
네.
이거 리얼.
네?
에?
아, 구이 감성 또 못 이해요.
이거 숫자로 보면은 공칠이공이에요.
아, 이, 아, 이거 레알 그거예요?
예.
아. 오.
날 너무 아저씨 취급하는데 이 사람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예, 박치기 한번 해볼까요?
아, <laughs> 엘리님 그건 그럴 때 쓴 거 아닌데?
<laughs>
<laughs>
아, 뭐 하나 물릴 것 같긴 한데. 느낌 오지 않아?
그러면 공격기공은 뭐예요?
울리겠죠, 님이.
공룡기공원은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뭐야.
생일 아니에요, 생일? <laughs>
저기 앞에 뭐 있는데?
야, 잠깐, 나 아무 생각 없이 일일 탔어, 미친.
왜 일일 방하면 되지.
티엠 봐. <laughs>
아, 안 돼. 나는 일, 일모 방을 타고 싶었다고.
디아나님 물어주세요. 저 가요.
립 먹을 거예요.
귀여워요.
자기의 미연은 언제 봐도 귀여운 것 같아.
요새 윤수님이 따라 쓰신다는 썰이. <laughs>
그럼 전 미호 할게.
미역해라야, 그냥. 미안해.
어, 빠른 사과 좋아. 저 토마스 방이에요?
몰라요?
어때요? 때려봤잖아. 어때?
어, 찰져요.
내가 약해.
찰진데 약간?
님이 약해?
응. 찰지대.
도막 공이요.
공이에요? 알겠어, 그럼.
이분 거부터 약간 코스가 있잖아요.
저게 저기 타워링의 상태가 심각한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겁나 빠른데? 저기 타워링 왜 이렇게 빨라?
됐어. 저기는 그러면 다 공이라는 소리 아닙니까?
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아, 토마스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십, 벌써 이십이에요.
어, 토마스 공이야.
맞죠? 응, 알겠어.
그냥 확신에 찾아, 우리.
음.
디아나 거, 어, 쟤 염색했어. 토마 염색했어요.
치우세요.
맞네요. 발랑 빠진 새끼.
반란 가진 새끼라니.
테라.
옆에 큐에미.
난 안 죽어, 이 미친놈아.
아, 잠깐.
빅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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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터. 빅터 깔게요.
재래형 개피!
깠어요. 깠나? 전
깠어. 안 돼, 나 방인 거 들켰어.
제 뒤로.
치우세요.
여, 여기 한 번만.
아, 죽었다!
아, 두 명.
토마스 공 맞네. 확실해. 내가 죽었거든, 토마스한테.
오, 어떻게 알았지? 토마스 알았어, 내가 있는 걸.
립 먹으러 가다가 그냥 걸린 거 아니야?
그런가?
어.
저 눕혔는데.
드로스트 품격을
아니, 너무, 어, 있었어요.
없네. 없어, 없어. 있었다고요?
네, 그, 캐럴?
뭐 깜짝이야. 뭐 갑니다, 야, 갑자기.
갑니다!
어디로?
가, 이상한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리스폰으로?
전광판 한번 더 가, 또 갔다 올까?
네, 다녀오세요.
오케이.
오, 쉣, 빡.
잘 그거 잡게?
아이고, 아파라. 죄송합니다, 트루퍼님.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여기 있다, 저기.
아, 죄송하다고요. 이러지 마.
아, 날 치네? <laughs>
트루퍼 반피.
여기 토마스.
누구지? 빅터 눕혔어요.
치우세요.
아닌가? 누군 것 같은데? 반피.
쉽군요.
아, 여기가 아니네?
난
와, 씨. 재련도 공이네?
다 공이라니까? 방이 없어, 저기.
우와, 씨.
그거 각이 되게 애매해서 안 가려다가.
나, 나도 빼려다가 들어오시길래 그냥 계속 앞에 있었는데.
왜냐면 캐럴이 여기 있었거든. 내가 스킬이 없어. 그거 두 장 찍기밖에
품격을 보여드리죠.
아, 왜 없니? 나는.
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아니, 내가 그게, 엄마!
갑니다.
다 왔네. 다 왔네.
나 죽어.
다 왔어.
낙사야.
없어요?
여기 둘!
승복하세요.
아, 저 이제 없는데, 스킬. <laughs>
저기 캐 응.
복수정. 아,
셋 잡았어.
오늘 시바만 해봐야지. 시바 재밌군.
어, 죽었네.
그, 여기 재래기 옆에.
어느 가문에 계시죠?
옆에 갈래?
제가 먼저 박을까요?
치우세요.
위에서 백업 해줄게요.
애들아, 재료는 삼십이야, 애들아. 우리 애들 내볼려야 돼.
그러니까 죽여야 돼.
내가 이겨. <laughs> 내가 이길 거야.
<laughs> 핵이.
<laughs>
내가 빨리 신발을 뽑아야 되는데.
앞에, 앞에.
거기까지 하십시오.
딸피. 반피.
옆으로 갔는데.
아, 막혔.
치우세요.
죽었다.
아, 씨발.
들어오세요.
자기 가게?
잠깐만, 아이, 잠깐만.
아, 빅터 평타지옥. 아, 빙판길.
아, 애들 견제 개쩔어. 진짜 개빡칠 것 같아.
피터 뒤에.
민수님 뒤돌아서 티티 할까요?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안 온다. 캐롤 봤었는데.
제가 일단 맞아볼게요.
도대체 시바가 뭘 해야 되는 거지?
뒤에 가서 뒤통수 긁어야지. 앞으로 정령만 하지 말고.
어, 빅터, 빅터 금방 눕혀.
아, 괜히 일일이 탔어. 아, 일일이 모르고 다 버렸어. 지금 방도 안 돼. 왜 디아나니 또 저기 있어.
아, 저, 딜 안 된대.
엘리님 빠져요.
토마스 개피예요. 죽였다.
네, 죽였어.
갑니다.
토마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중간에 라인. 여기 라인 밀린다.
엄마야. 캐럴이 날 봤어.
엘리 혼자 있...
제가 이겨요.
아이 컨택?
<laughs>
저기까지 난다 이네.
어, 리사. 어, 죽였어. 우리 리사도 죽겠어.
가요, 가요. 가네, 가네, 다 왔네.
죽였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나이스. 좋은 몸빵이었다, 나.
자기 뭐야?
어?
용성?
뭐야, 저거 잡자. 저거 잡고 릭 정리하자.
끝내죠. 거기까지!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니, 입성이 다 안 맞았어.
뭐야, 얘 왜, 왜 또 여기 있어?
자기.
치우세요.
치아!
이, 이 소리는?
안 돼! <laughs>
으악!
날아갔어.
아씨.
아, 자기 heal up했어?
아니, 나 다 보이잖아.
눈치 너무 좋다. 다음 가시게요? 갈 거야?
아니요! 전광판으로 가겠는데요? 살았다.
재령 군가.
레퀴.
오, 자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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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나 죽었어.
잠깐만! 한번 이거 끊었는데. 됐는데.
제가 지뢰 설치해둘게요.
죽였다.
죽였어.
지뢰 상자.
오는 것도 잡을래 보고?
어, 제가 먼저 몸통에 할까요?
여기 캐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집에 그거 쓰고 들어갔어.
이래서 눈치 빠른 것들은 내가 싫어해.
야, 어제도 누군가가 똑같은 말 했는데.
토마스 여기 있구나.
엘리.
엘리 봤어.
<laughs> 용감해, 엘리. <laughs>
을 보여드리죠.
원래 스페이스에 있는 사람들은
어, 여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와, 시바가 대신 맞아줬어.
어, 씨발 감동.
근데 내가 죽게 생겼어, 지금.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는 무슨.
자기야, 이긴다며.
이겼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 어, 이거죠. 자기 나 탱커야.
나 피가 없어, 님들아.
아, 님.
응?
치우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빅터 너무 눈치 빨라서 짜증나요.
어떻게 알지? 나 휘업하고 가니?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 그렇지 않니, 대부분?
아니, 쟤 어떻게 알지?
치파, 치파 다가가면 뭐 차지 않아?
아니, 되게 멀리 있었거든? 지금 딱 지금 누구냐? 아이씨, 멀어졌네.
나처럼 캐를 잘 맞는
지금 누구냐? 피터랑 또 기어 사이?
기호사이?
지금 멀어졌네. 미사일 족도 안 되는데. <laughs> 말하는 거 찰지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빨리 헐, 씨.
잡아주세요. 됐다. 여우씨, 립, 립 먹어요. 애들 못 올 거야.
네. 한번 커볼게요.
나도
아, 사 번 부실까? 아니, 떡볶이 먹고 싶은데.
사 번 부수는 거 힘든 선택이 되지 않을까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제가 이겨요. 가자. <laughs>
진짜요? 일 단계일 텐데? 일 단계인가 이 단계인가? 이 단계다.
이 단계.
저 레퀴엠 있어. 자기 여기 레퀴엠.
아, 우리 건지 적팀 건지 모르겠어.
맞아, 나도 겁나 헷갈려요.
나 거기 없는데 님들 조심해.
임, 여기 레퀴엠 자리.
여기 보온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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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 치우세요. 어느 가문의
가자, 가자.
느낌 좋았죠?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자기 내가 이겨.
어, 잠깐만. 내가 못 가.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못 가는데?
어, 뭐야, 뭐 또, 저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밀었어.
됐다.
어느 가문의 사교하고
어, 어, 어.
비비.
토마스가 뭐지? 평타, 아니, 드라이 실패하면은 그냥 도망가.
<laughs>
아, 좋은 판단 아니야, 근데?
몰라, 골목인데 지가 이기는데 지 드라이 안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근데 왜냐면 허리
도망가, 도망갔어.
치우세요.
이거, 이거 해요? 할 수 있어요?
아니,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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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저 날아가요, 일단.
디아나님 빼봐요. 뺐다.
이 트루퍼 먹자요.
아, 리사 버려야겠다.
가요? 말아요? 가요?
리사 아.
빼야돼, 빼야돼. 다 죽었어.
시간이 오셨어요. 어.
치우세요.
이거 몇 자 도구밖에 앞.
거기도 조심해요. 빅터 날아갈 것 같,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저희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버려요. 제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앞에 앞에 제레미 있어요.
버리래.
이거 한번 나, 한번 낮추고 볼까요? Come on, come on. 아, 쉣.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Come on.
온다 했어. 온다 했잖아요.
죽였어. 미안해.
안 돼!
술 마시고 있어요.
<laughs>
어, 우리 승아 왔다.
저기, 저기는 줍니다. 저 줄 거예요. 저기는 안 돼.
시바님 평타를 한 세 번 못 맞춘 것 같았는데.
세 번이 뭐예요? 다섯 번은 못 맞췄구만.
아, 그래?
<laughs>
내가 본 건 세 번이었어.
윤수야 커라.
어.
드로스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야, 회오리를 줬는데 입선이 다 들어가는데?
어, 들어가긴 다. 근데 그
어, 다 들어가는데 아니 너무 아파 보이더라, 쟤. 야, 너 거기 괜찮니?
어, 자기 가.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아니, 잘 살 수 있어.
제발 재료만 봐주면?
아, 저 이거 조준이 잘 안 되는데, 지금.
죽였어.
<laughs> 어?
칠꾼 치우세요.
안 돼, 나 또 얼른 감옥이야.
지금 저 얼음이 무너졌거든요?
아우, 진짜, 씨! 가두고 눕히고, 씨.
이게
여기, 여기, 각이야. 느낌 온.
거기 각이에요? 알겠어요. 갑니다.
제가 방 탈게요. 저 피 세 개 샀어요.
저도 티 살 순 있어요.
아이스?
치우세요.
여기.
힘을 보태주시 구속! 힘을 보태주시 행복하세요.
승아 초대했어요.
뭐야, 얘 왜 이렇게 튼튼해, 이거?
누구지? 제, 저희가 앞에 볼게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죽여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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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다 죽여버려.
아, 안 돼, 내가 죽을 것 같아.
알겠어요. 그럼 호자, 에, trooper 잡아요, trooper.
깔끔하게 처리했어요.
가져볼까?
치우세요.
빵이요.
나 너무 슬퍼.
네.
나만 죽었어.
자기 나도 곧 가. 느낌이 그래.
안 돼.
승아
<laughs>
아니야. 너 살아나지 않을까?
자기야, 자기 풀피잖아. 자기 풀피.
아니야, 가지마! <laughs>
어디가 자기야? 나 우리 집 오는 줄. <laughs> 나 우리 집 오는 줄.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뭐하는 짓이야, 저게. <laughs>
야, 리사도 몰랐어.
예, 형.
거기까지! 하세요.
안 넘어간대. 어떡하지?
안녕히.
별똥별만 날리고 와요.
한 번 더. 진짜 한 번만 까면.
기다려, 기다려. <laughs> 쿨 기다려. <laughs>
잠들어라 썼어, 잠들어라.
<laughs>
치우세요.
공지가 부수기 전에 빨리 별똥을 쏘시란 말이에요.
아,
됐어, 도망가.
갑니다.
아, 근데 와이전 <laughs> 좋았는데.
여기 또 생기지 않을까? 내가 먹었었는데.
윤수님, 저희 한 방 노려요.
저희요?
제가 탱할게요.
잠깐만요.
여기, 여기 다.
잠깐만, 여기 가야 되는데 그럼?
내가 먼저 갈게요.
아, 짜증나. 진짜 씨발 왜 거기냐고 졸라.
어, 어.
그거 은신 왜
죽어, 죽어.
제 영상
있는데.
죽어, 죽어.
니마 왜 거기들 있어요, 님들아.
여기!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러면 안 돼. 한 번만 와야 되는데, 우리 미안해, 제발!
헤어지죠.
늦었어. <laughs>
왜 이렇게 늦어? 그 개딸핀데.
나 누워 있었어요. 아니, 나 궁 쓰고 있었어요.
아, 저 막고 있는 거 봤는데, 디아나님. <laughs>
아니, 무장으로 두 명이나 죽었어.
쉽군요.
아이씨.
경찰이
님들. 님들, 뭔 일이에요?
왜 그래,
왜 다 죽었어요?
제레온을 문 것까지는 좋았어. 근데 걔가 누웠, 누웠어. 딸피로.
아이고야.
타워 줘라.
궁 잘 들어갔는데.
어차피 엘리 나오면은 쟤네 못 들어올걸? 쟤네 trooper 잡으러 갈걸? 잘하면.
잘 궁 없어?
없지?
한 대씩만 때리고.
한 대씩만 때리고 또 집 가.
응.
보고.
또 가?
명치 그냥 앞통수 밟아놓고.
기어, 아니, 니마 기어로 때리고 가지 말고. <laughs>
가네, 가네, 갔어.
기어로 때리고 가.
우리도 이거, 이거 잡으러 가자.
기어로 때리고 갈 거예요, 저 항상. <laughs>
갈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빅터는 저기 찍었거든요. 거기. 시바야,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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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가라요. 나중에.
아니, 다 들켜.
앞에서 어그로 끌면. 그래도 모르는 애들은 못 올걸.
어, 느낌, 느낌. 자기 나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오!
자기야, 뛰어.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그지, 그지.
전지예요.
처단합니다. 그만 거기까지. 가세요.
앞에 토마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전지 보이면 핑 좀 찍어주세요. 노비스예요.
야!
저기 있어. 아니, 도망가지 말고. 아니, 너.
아, 좀 맞아봐요. 삼 분만 딱. <laughs> 삼 분만.
맞아봐?
처단합니다.
어, 세 명 눕혀서 도망갈래. 앙!
쉽군요.
느낌이 오는데?
치우세요.
됐어, 나 이제 스페이스 쿨 찰 때까지 또 가만히 있을 거야.
오오오.
처단합니다.
오오, 여기 코인이요. 코인, 코인.
우리 팀이야?
저 코인이요.
나도 코인데.
시바요?
자기 갈게.
치우세요.
어, 자기. 한 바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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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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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뭐야 얘.
쟤네 팀 무슨 맵 핵서 아니면 시야가 잘 보이는 거야.
그 와이존으로 오지? 여기 예약.
얘 조지자.
우리 리사 죽어요.
우리가 조져지겠네?
자기야 뒤로 빼.
나이, 난 어차피 탱커야. 근데 무슨 살려.
<laughs> 세대저만 쩔어.
<laughs>
네, 반피. 앞통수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쟤네 갔어.
승환이?
맞죠?
응,
아, 듣고 있었어 계속?
하이야.
응.
아까 한참 전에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아니 내가 초대를 했는데 들어온지 몰랐죠. 말 안 하길래.
너무 웃겨서 말했어.
아.
<laughs>
<laughs> 아, 나 지금 너무 화나.
시바야, 빨리 커.
야, 다 껐어 임마. 뭘 자꾸 그래.
어? 너 오십일이잖아.
아니 나 방은 다 탔어 친구야.
아, 더 크라고. 공 찍으라고.
자기야 들어와. 빨리 버려. 입, 입선 버려 자기야.
아니, 흙 뿌리면 돼, 친구야. 어차피.
입선 버리고 빨리 들어와. <laughs>
얘네 그냥 들어와도 다 못 죽일 것 같은데 우리 팀.
저
아, 나 왜 내려왔지? 으앙!
으앙! <laughs>
만 좁았어. <laughs>
뭐고? 저 레퀴엠이요.
호자는
<laughs>
호자가 강철이 때려.
내려온다!
저 레퀴엠이요.
이거 계속 잡고 있을게요.
내가 두 명 보고 있어.
미안, 여긴 한 명도 못 따요. 디아나님, 도착하세요.
어?
나 엄청 열심히 보고 있어.
이거 봐줘?
막고 있는 거지만.
자기 가고 있어, 가고 있네. 다 왔어, 다 왔어. 정수리 뽀겠네.
본 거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봤어?
다 왔어, 다 왔어.
가자.
됐어. 나 박치기.
보고 있어?
나, 어, 자기.
보고 있어?
고고고고고고고.
자기 뒤통수에 우리가 있어. <laughs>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쟤네 왜 브레이크가 없지?
자기야 얘들아 얘 봐봐. 얘 잡아 얘 잡아줘 얘 잡아줘 얘 잡아줘 얘 잡아줘 얘 잡아줘.
뒤에 뭐 있는데? 큰 거 있어?
아니야 들어갈 거면 들어가도 되고.
잠깐 앞 좀.
얘를 잡아야 돼.
한 명 물게, 여기서.
으앙!
잉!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갑시다.
이게 무슨 소리들이야.
이겼어? 맞아?
이거 이길 수, 이기진 못할 것 같은데.
아니야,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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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혼자 따면 돼.
아니야, 우린 할 수 있어.
호자 빨리.
아, 호자.
혼자 따야 되는데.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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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야 호자 완전 풀 거의.
보자, 이거 몇 대 때리면 죽어. <laughs> 구속이다. 오!
아 쉣. 와.
시바는 빅터한테 죽고 있어 지금.
안 죽어.
<laughs> 이거 부수자, 이거 부수자.
안 죽어, 안 죽어, 안 돼.
아, 자기, 이기잖아. 뭐해.
이기잖아.
아, 자기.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나 살았어. 나 살았다고, 똥꼬들아.
처단합니다.
살았다고. 살았다고.
아.